여러분 안녕하세요. 농촌을 사랑하는 농장 애농팜입니다. 오늘 아침에는 제가 이 아이 블랙탑 분갈이를 했습니다. 이 세상에서 제가 이 분갈이를 하면서 생각이 드는 것이요, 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은 누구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저는 이 아이 분갈이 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렸습니다. 이 아이도 분갈이 했고 또 저쪽에 칼카리움도 두 가지를 분갈이를 했는데요. 분갈이를 하고 나니까 너무 이렇게 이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분갈이 하면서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행복한가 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이 제일 행복한 사람 아닐까요? 드라마를 봐도 영화를 봐도 행복하죠. 그 순간에는 행복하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즐겁습니다. 근데 끝나고 나면 그만이잖아요. 근데 이런 아이를 제가 이렇게 분갈이를 하고 나면은요, 분갈이를 하고 나서도 그 만족감에 행복하고요. 너무 예뻐서 기분이 좋고 또 두고두고 보면서 두고두고 행복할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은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이 제일 행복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지금 이 화분이 굉장히 큰 건데요. 지금 여기 몇 개 정도가 들어갔느냐면은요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포트가 들어갔습니다. 얼굴이 굉장히 크죠. 지금 이 얼굴이 어린아이 주먹만 하답니다. 굉장히 큰 아이랍니다. 제가 또 아이라고 했다고 어느 분이 또 <laughs> 댓글로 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. 너무 예쁘면은 아이라고 하지 않나요? 여러분들도 강아지를 보면 아이라고 하잖아요. 어휴, 이쁘다고 그러고, 저 역시 너무 예뻐서 그러는 거니까 이해해 주시고요. 자, 그리고 이 아이도 칼카레움입니다. 예쁘죠? 제가 이 아이도 분갈이를 했습니다. 얼굴이 굉장히 크죠? 여기도 여러 포트가 들어갔습니다. 칼카레움도 잉글랜드 칼카레움과 그냥 일반 칼카레움이라고 불러주는 칼카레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근데 잉글랜드 칼카레움은 약간 파란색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이 잉글랜드 칼카레움이라고 하고요. 붉은빛이 많이 도는 아이를 칼카레움이라고 한답니다. 지금 이 아이도 얼굴이 굉장히 크고요. 지금 이 아이, 여기 중심에 있는 이 아이가 얼굴이 굉장히 큽니다. 주먹만 하죠. 그래서 오늘 아침에 제가 이 두 아이를 분갈이를 하면서 참 행복했답니다. 여러분 이쁘죠? 이제 봄이라서 제가 분갈이를 시작을 했는데요. 시간이 지나면 더 예쁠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 아이는 또 디시가든 만들기를 해서 제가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죠. 지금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여기 눈양도 잘 크고 있고요. 오색기린초도 옆에다가 이렇게 심어줬는데 지금 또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또 이 아이는 이기정원 만들기라고 해서 제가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죠. 예, 이 아이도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또 벨벳, 이것도 제가 석부작 만드는 방법으로 영상 올렸었죠. 네, 지금 아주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또 요거 초이스 예쁘죠? 평화랜드에서 분갈이, 석부작 분갈이 하는 방법 영상 찍어서 올리면서 만든 거죠. 아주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이쪽에 있는 아이들만 제가 잠깐 소개를 했고요. 다음에는 또 이쪽에 있는 아이들도 제가 소개를 한 번씩 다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